I decided to do this for you. I've seen like. The light okay, here let's not. But you haven't been to the cave. Don't make like it all up. No. You want to it, yeah. Yeah. If I were here alone, I wouldn't do this. But just because of you are here. Okay. But you want to see the cave. Yeah. Yeah. 네, 그요 오, 가이드가 여기서는 5분마다 날씨가 바뀌기 때문에 뭐 흐리다, 비 온다, 어, 맑다, 해가 떴다뭐 이런 얘기 하는 게 별로 도움이 안될 거라고 잠시만 기다려보라고 그래서 사실은 제대로 된 아이스란드 기후를 경험하는 거라고 합니다. How, you, how do you feel? Excited. Excited? Oh. You said you didn't expect to come here, right? Eh? I didn't really plan anything for the trip, so uh, <laughs> glacier and new volcano was what uh -huh. I was thinking. So, pretty cool. Yeah, 또 랜덤 여행의 묘미죠 묘미. <laughs> 계획되지 않은 것들을 보면서 즐거워하는 거. 아 멋있다. 여기가 25년 전에는 빙하였대요. 20년 흔져있는데 지금. 경계 표시 있는데 저기 어, 이제 이렇게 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 가지고 저쪽에 넘어 보이는 빙하 쪽 올라갑니다 저기 보이는 높이만큼 사실 여기 다 빙하였대요 빙하가 보인다 네저기 보면은 빙하가 놓아가지고 이렇게 흐르고 여기 위에 표면에만 흐르는 게 아니라 밑에 지하에도 흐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빙하 전체가 움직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대요. 저기 언제 꺼질지도 모르기 때문에 가이드를 동반한 여행을 추천드린다는. 대박 진짜 대박이야. 제 so, uh, Or... yeah. uh, uh, 빙하 진짜 대박이지 않습니까? 진짜 너무 예쁩니다. Uh, 진짜 이런 거 언제 한번 또해 보고 어 우와. It's r e a 우와. 이게 몇년 전에는 그냥 허리였는데 이게 녹아 가지고 이제 거의 생물이 됐다네 와 대박이다 진짜 너무 멋있다 우와. 지금 여기 보이는 피크나 이런 모양 들이 여름이 되면 다 없어질 거래 녹아 가지고 아, 대박이네. 이게 근데 생기고 없어지고 생기고 없어지고를 반복한다고 하니까 아, 진짜 멋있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보이시는 이빈 공간이 원래는 25년 전에 같은. 연결돼 있는 빙하였다고 합니다. 지금은 녹아 가지고 폭포도 보이고 굉장히 어, 너무 멋있네요. 진짜. 그리고 저기 보이는 거는 어, 여기서 파생된 어린 빙하라고 해요. 스위리 코. 야, 푸쉐. 스위리 나이스. 가이드님 말대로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날씨가 맑아지고 있습니다. 저기 어. 아 안녕, 브레이스. 다음에 또 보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와우, 아, 쌈파이징. 아메리도 빙하물을 먹어본 소감은? It's very cold t h o Even moss We're growing on top of the glacier. That's amazing. 안녕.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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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e you next time. 아, 근데 진짜 배고프다 이제. 가자 배고파 집에 가자 이건 도저히 그냥 지나칠 수가 없는 데 You just cannot just ignore it and just pass. 아 oh. 아니 아니 이걸 어떻게 그냥 보고 넘어가냐고 이게. How can you just ignore it and just go, you know? 저기 보이는 게 저게 전부 다 이게. 와.. 대박이다 진짜 지 계속 와 어, 어, 어. 많이 안돼 많이. 어. all of this, all of this glacier 미쳤어 미쳤어 다이아몬드 비치를 우리가 도착을 했는데 신기하고 조금 가짜 같기도 하고 좀 신기하네 진짜 이게 인화 조각들인데 약간 가짜로 만들어놓은 것 같아 저기 보면 엄청 큰게 하나 있는데. 와 이건 진짜 와서 봐야 돼 이건 어떻게 말로 표현이 안 된다 이건 진짜 와 저거 봐 저거 색깔 색감 대박 어야 작업하는 것처럼 이게 컨셉 잡아가지고 사진 찍는 친구들 있고 진짜 저게 대박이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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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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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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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대박이지 이 어? 대박이잖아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만 지금 대박인게 아니고 이 뒤에도 지금 뷰가 장난이 아니야 이게 진짜 어떡하지 이거 어떡해 어 대박이야 여보 와 이거는 이거는 미쳤어, 이거봐, 이거. 봐, 이거. <laughs> Seriously? 어. 오... 이거는 말이 필요 없어. 정말. 어떡하지? 아멜리도 사진을 찍게 만드는 이 풍경, 이거 어떻게 할 거야? I'm copying you. No, the scenery makes you taking photo. You know? This is amazing. Whoa, w o a w o a 대박이야. 진짜 대박. Really? the glacier is moving. I mean, floating. Whoa. And there's a bird sitting on top of that one. Yeah, yeah, I saw that. Oh, see. Cute. Really cute. Okay. 새한 마리 앉아 있는 거. 아 이게 진짜 뭐야? 이게 장난? 와. 와. 빙하를 보면서 커피 한잔 해야죠. 아멜리는 커피를 안 마시니까. 어서 할워터? 메이비? 메이비. 이거 에러팟에다가 부어 가지고 조금 기다려야 되니까. 자. 셀프이야. 냄이 좋네. <laughs> so peaceful. s o

I really think I will miss this. <laughs>